이렇게 그 오늘 같은 황금 같은 주말에 어, 저희 둘째 자녀인 나영이의 첫 번째 생일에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냥 계속 그렇게 들고 있어.
그 오늘 그 기원해 주신 만큼 어, 둘째 나영이 열심히 키우고 그리고 또다시 여러분들 앞에 보일 때 어, 최선을 다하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꾀꼬리 같은 목소리 주인공이죠. 우리 엄마의 마지막 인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이 자리에 계시, 오셨, 오신 분들 모두 잊지 않고 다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마 아빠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자, 이제 우리 엄마 아빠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나영이랑 우리 큰, 우리 큰 오빠, 큰 오빠도 우리 큰아들 좀 이렇게 안아주시거나 좀 이렇게 자리에 앉혀주세요. 엄마 아빠만 따로 인사드려야 되니까 우리 아빠가 우리 나영이도 잠깐 안아주세요. 우리 할머니나 우리 친구 친척들이 나와서. 네. 자, 우리 큰아들. 자, 좋아요. 자, 아, 우리 엄마 아빠 이제 마지막 인사입니다. 마지막 인사인데요. 자, 엄마 아빠 이제 결혼하신 지 이제 몇 년 차시죠? 결혼 몇 년 차?
칠 년, 팔 년 정도 됐어요.
칠 년, 팔 년. 우리 큰애는 몇 살이죠? 일곱 살인데 칠 년, 팔 년이면 죄송합니다. 네. 자, <laughs> 자, 아, 우리 엄마 결혼하기 전에 그런 로망이 있으셨을 거예요. 또 이렇게 프로포즈 혹시 받으셨어요?
못 받은 것 같아요.
아, 프로포즈로요? 아, 우리 아들이 되게 눈치가 없네. 어, 잠깐만 들어가 있을래? 어, 예, 어. 아니, 들어가. 아니, 들어가야지 행사가 진행돼요. 왜 그러냐. 어, 어, 어. 자,